딴 사람 막 새우 까주면 자기 어떻게 할 거야?
근데 예뻐?
근데 깜빡하고 딴 사람한테 두 번 줬어.
<laughs> 새우가 배송이었습니다. 새우. 근데 뭘 맛있는 거 해준다는 거야?
응?
뭘 맛있는 걸 해준다?
아, 소스.
아, 소스를?
그냥 부어서 어, 소스 찍어 먹을 수 있는 거.
무슨 소스 만들 거야?
일단 그냥 초장.
<laughs> 초장인데 고추장? 딴 거는?
필요 없어 아직. 딴 거는 나중에 새우 굽고 나서 해줄게.
음, 킹.
어차피 내일도 찍어 먹어야 되니까.
응? 오.
음, 꽤 많네.
응. 잠깐 와볼래? 오. 자기도 하나 들어봐.
여기.
<laughs> 어, 커. 한 개 더 들어.
손 안 베리려고 하고 있는데.
일단 새우 이번에 먹을 것만 꺼낼까?
응? 한 열 마리만 꺼내.
한 마리.
응.
자기 얼굴 이렇게 대박. 새우남. <laughs> 근데 뭐 똑같지 않습니까? 아이고. 아, 안 돼. 아. 자기가 집게로 안 돼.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아홉, 열 마리. 예. 응, 응.
그냥 놔둬도 되는데 우리는 수염 있는 게 별로잖아.
맞아.
내 자르는 거 굳이 안 잘라도 돼.
다리 있는 것도 별론데.
어?
<laughs> 자기 이거 손질한 건 어디서 봤어?
근데 굳이 손질 안 해도 돼. 어차피 먹을 거 다 똑같은데.
어, 얜 좀 못 먹었나 봐. 손을 찌르는 거 봐.
왜 못 먹었냐 얘는?
그러게.
그냥 먹자. <laughs>
<laughs> 어. 몇 분 쪄야 돼? 한 십 분?
돈?
융. 오늘 저녁은 토마토 카레, 새우, 그리고 찐새우입니다. 방심하다 태웠쥬? 네, 많이 안 탔어요. 뭐해?
등 따.
등, 어?
등 딴다고. 어, 창문 열어야겠다.
슝. <laughs> 밥이 많으니까 한참 걸려. 내꺼. 일 인분 딱 남겠다. 싹싹. 까서 먹어야 되네.
응. 등 터진 걸 보여줄라 했지.
아.
어, 씹혀졌다.
오. 헉, 자기 잘했다. 얘네가 이렇게.
한 마리 더 있는데?
응. 어, 찐도 다 됐다.
거긴 그냥
하지마.
음.
난 안 믿죠.
알고 있죠.
난 귀여운 레몬. 음, 맛있겠잖아. 휴. 좋아. 아, 맛있는 냄새. 카레도 완성. 음. 어, 얘 왜 이렇게 됐어? 어쩔 수 없다.
뭐가?
흐트러지네.
예. 새우 파티다. 이거 무슨 소스 자기야?
허니 갈릭.
허니 갈릭 소스. 얘는?
그냥 초장이야.
<laughs> 먹을까? 아, 뭐가? 이게 자기 거다. 큰 거.
응.
짠! 맛있겠죠? 토마토 새우 카레. 토새카. 난 요즘 카레에 토마토를 넣는 거에 빠졌어. 맛있겠다.
많이 먹어.
음, 맛있죠? 먹어볼까?
응.
음, 맛있다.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먹어봐. 음,
음.
맛있지?
카레 괜찮네요.
토마토 넣어서 카레랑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좀 새콤? 새콤달콤하잖아. 딱딱해졌어. 물엿이 됐어.
음. 다 같이 먹어야 돼.
이렇게. 맛있어.
음, 괜찮아. 괜찮은 건 나도 알아. 근데 너무 딱딱해서 손에 비린내 난다니까? 비린내는 한 사람이면 좋까.
어차피 이거 잡으면서 하는데. 싱싱 소스 맛집.
대하는 누가 뭐래도 초장이.
이번에 고추장 이거 단독으로 안 먹어봤는데 약간 깔끔한 느낌이야.
그래?
그 고추장 그 되게 텁텁한 맛? 그게 좀 안 나는 것 같아. 레몬을 구우면 무슨 맛이야?
레몬 맛. <clears throat>
은근 중독적이다 이거.
저거 허니 그거야. 그 슈림프 박스.
그 소스?
어, 그, 그거야. 허니 갈릭에.
그거 알지? 엄마 반찬들 보면은 왜 멸치볶음에 이거 많이 넣으면 이렇게 돼. 뭔지 알지?
물엿 많이 넣는.
물엿 많이 넣으면. 한방주의?
음, 한방주의라서 다 까놓고 먹는 걸 좋아.
슬슬 주변이 지저분해지고 있어.
음, 빨간 라면 그런 거 있잖아.
<laughs>
진라면이나 뭐 이런 거.
음.
새우탕면 해 먹을까? 아니면 새우탕면을 사서 진짜 새우탕을 넣 새우를 먹는 거야. 어때?
안 돼.
왜?
아직 생활비 들어오기 전이거든. 우리 이번에 진짜 많이 썼다?
그러게 돈 많이 썼다.
뭐해? 근데 행복했다.
행복했으면 됐어.
물가가 올랐나?
많이 올랐지.
뭔가 예전에 충분했는데 요즘 조금 부족한 느낌 있지?
난, 나는 배고픈 소크라테스보단 배부른 돼지가 되겠어.
뭔 소리야? <laughs> 맛있지? 근데 자기가 진짜 소스 만드는 실력이 점점 느는 것 같아.
응. 나 소스 하나 잘 만들지.
가게 한번 오픈해줘?
바로 폐업.
<laughs> 자주 자기야 거기 물 있는데?
그래서.
한번 먹을 게 맞나? 됐다. 세 팩. One, two, three.
구독.
구독, 좋아요.
우와. 어, my camera 돌아 돌아 돌아. 새우 이 차전. <laughs> 아니? 오늘 또 야채. 야채 안 먹어서 얼굴 난리 났잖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야채 때문 아니야?
아니야.
맨날 고기랑 인스턴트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뭔데 이게?
<laughs> 새우. 다음엔 뭐 해 먹어?
감바스 해줄까?
아, 감바스하기 아깝다.
알리오 올리오?
아, 어떡하지? 아, 왜냐면 이거 그냥 쪄서도 너무 맛있는데?
슈림프 박스 맛이.
응, 진짜 슈림프 박스 맛. 응? 어허. 음.
에휴.
응.
에휴.
어휴. 응.
에헤이. 뭐야 이거?
응?
에휴.
어, 분모자.
분모자다. 에휴.
분모자. 어, 완전 럭키잖아.
뭔 소리야?
<laughs>
에휴.
어, 진짜 분모자 맛 나.
분모. <laughs> 자기가 그럴 일은 없고.
<laughs> 뭐가?
혹시 내가 딴 사람 막 새우 까주면은 자기 어떻게 할 거야? 자기가 자기가 딴 사람 까줄 일은 절대 없고.
<laughs> 왜 없다고 생각해? 왜?
자기 먹기도 바쁜 사람인데 뭐.
어떻게 그렇게 나 이기적인.
손에 손에 뭐 묻히는 거 싫어하는 사람이 무슨 남을 위해서 까볼까?
어, 나 싫어.
하여튼 내가 막 누구한테 까서 막 줬어.
<laughs> 어. 어.
에휴 그것도 못하냐 하면서 내, 내, 내 성격 알지?
어, 새우를 까주고 있어? 어.
있어봐 하면서 막 까주고 내가.
응.
그럼 자기 어떻게 할 거야?
줄 서야지, 옆에. 받아 먹어야 되니까. <laughs> 근데 예뻐?
몰라? 아니 어정쩡하게 예뻐.
<laughs> 어정쩡하게 예쁘다.
<laughs> 그게 더 빡치지.
아니, 어정쩡하게 예쁜 게 뭐야?
<laughs> 그러니까
아, 자기 때문에 다 터졌잖아.
내 핑계 대지 말고. 그러니까 완전 막 와 진짜 예쁘다 이게 아니라 어정쩡하게 예뻐.
나보다 예뻐?
그러니까 어정쩡하게 예쁘다니까?
나보다 예쁘냐고.
그러니까 자기보다 어정쩡하게 예쁘다고.
갑자기 근데 그게 왜 궁금한데?
새우 논쟁.
내가 다 뺏어 먹을 거야.
근데 막 그렇게 하는 거야.
뭐 또? <laughs>
음, 저번엔 잘 까줘도 막 이번 안 해주나 하면서.
누가?
자기 주위 사람들이.
네가 까먹어, 씨. 라고 해야지. 자기는 내가 옆에 잘생긴 남자가 앉았어. 그래서 내가 새우 까줬어. 아, 먹어. 이렇게 하면서 새우 까줬어. 그럼 자기는 좋아?
자기는 그럴 일이 없어. 싫어하는 사람에서.
그럼 내가 걔한테 나 새우 좀 까줘 이렇게 했어. 그래서 걔가 나 새우 까줬어. 그럼 어떡할 거야?
많이 먹어.
개이득 이런 거 아니야? 내가 안 까줘서 개이득 이런 거 아니야? <laughs> 새우 까주는 남자 찾아봐야겠다.
그래라. 얼른 찾길 바래.
<laughs> 그러니까 모든 사람을 다 까주는 건 괜찮아. 나 포함. 그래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주워 먹는 건 괜찮아.
근데 그런 건 어때? 근데 깜빡하고 다른 사람한테 두 번 줬어. <laughs>
<laughs> 진짜 나 순서 지켜라 이래가지고.